이번 주에 함께 읽는 토라포션파라샤 신명기 3장 23절부터 7장 11절까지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걸 마주하고 있는 모압 평지에서 이 백성들에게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풀어서 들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일단 3장 4, 5, 6, 7장 11절까지의 내용을 짧게 요약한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금 이렇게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너희를 이끌어내어서 큰 권능과 표신팔로 너희를 이끌어내어서 이 광야 길을 걷게 하시고 지금 이제 약속의 땅을 마주하고 있는 이 모압 평지까지 인도해 오신 뜻이 무엇이냐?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셨느냐? 너희를 이전에 흑암의 땅 종되었던 죄와 사망의 종되었던 곳에서 굳이 너희를 속량하셨어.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능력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너희를 구원해 내시고 이 광야 같은 세상길을 걷게 하시면서 이제 장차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그곳을 바라보는 그런 자리까지 너희를 이끌어 가시는 그 뜻은 무엇이냐? 왜 그렇게 하시느냐? 그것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을 자기 백성들에게는 나타내시고 알리시고 알게 하셔서 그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여 섬기게 하시려는 뜻이다. 딱 이렇게 너무나 쉽게 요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성품을 담은 하나님의 이름이 곳곳에 나옵니다. 이번 주 요 파라샤 3, 4, 5, 6, 7장 요 안에만 해도 벌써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하신 유일한 그런 백성들이다. 이것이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선민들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 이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계속 우리를 부르신, 우리를 사랑하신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알아가는 삶을 살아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여정 가운데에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아가는 여정이라고 한다면 그 여정이 때로는 고난이요, 때로는 슬픔이요, 때로는 아픔이 있어도 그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내 가운데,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만 한다면 여러분, 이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다 이것입니다. 이 인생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인생이다 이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교훈이에요. 그러나 이 하나님을 몰라버린다면, 지금 여러분 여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도 이 하나님 알기를 힘쓰지 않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힘쓰지 않는 백성들은 같은 커뮤니티 안에 있어도 여러분 망해버리는 거예요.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와 지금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들이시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그 비전을 자기를 알게 하고 나타내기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열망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여러분 이런 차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러 가지의 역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원하신다. 만나고 교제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가는 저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이 구별된 삶, 그럼 이것을 주님이 굳이 이런 삶으로 불러내신 뜻이 바로 여기 있다 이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의 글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40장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선지자들의 역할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고 가르치고 알리는 그런 사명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이때 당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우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사야의 사명이었어요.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학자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을 또 학자같이 백성들을 깨우치고 깨닫게 하는 그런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셨죠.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이사야 40장 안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계속 풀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알아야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말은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을 몰라버리면 그러면 무엇으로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된 것을 증명하겠습니까? 그럼 지금 이곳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이건 뭐 이 세상의 나라들, 이 세상 그 나라의 통치자들 아무것도 아니다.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물과 같다. 통에 한 방울 물과 같은 것이 열방이다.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에 힘 있는 권력자들, 사사들 뭐 전부 다 하나님은 그런 귀인들, 그런 세상의 사사들을 폐하고 헛되게 만들어버린다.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주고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고 땅에 겨우 뿌리를 박았는데 하나님의 입김을 탁 불어버리니까 말라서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은 그런 존재가 이 세상의 권력자들이다. 그러니 너희가 누구를 알아야 되겠고, 그러니 너희가 누구를 신뢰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느냐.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 그래서 엘 칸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엘 네만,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그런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가? 성경에 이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이런 하나님이다 라고 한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지금 나의 삶의 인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확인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은 저와 분명합니다. 하나님 목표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지나고 십자가를 지나고 또 이 출애굽 이집트를 빠져나오게 하고 이런 것은 전부 다 백성들로, 사랑하는 백성들로 당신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게 하신, 나타내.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의 사명을 마무리하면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했고 또 알게 할 것이다로 딱 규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 신구약 성경 항상 일관돼요. 하나님의 뜻, 저와 여러분을 향한 이런 인생의 지금까지 여러분 60, 70 쭉 살아오게 하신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확실한 것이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르게 알게 깨우치려 하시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눈과 마음 어디로 가버리는 줄 아세요? 우상에게로 가버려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아니야. 여러분, 이것이 아주 심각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곧 우리 아버지. 성경이 표현하는 바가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데, 이게 여러분 우상이나 육신을 가진 사람들이나 권력이나 전부 다 풀과 같고 꽃과 같이 딱 어느 때가 되면 다 떨어져 버려요. 다 시들어 버려요. 우리가 의지하고 추구하던 것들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느 순간 다 땅에 떨어지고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그거 하나님 아닌 거예요. 그럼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 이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 계시된 그 하나님, 그리고 계시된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 나의 삶을 주관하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현장을 내가 경험하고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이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송두리째 막 흔들어 버리시는 그런 때가 그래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가 네 눈과 마음이 이걸 바로 잡으시려고. 이스라엘도 그렇게 흔들어 버리세요. 이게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아닌 것들로 다 가면, 아까 여러분 모세 글에서부터 벌써 예언이 돼요. 그 땅에서 너희 다 쫓아버리신다. 흩어버리신다. 흩어진 열국 열방에서 수가 적어져 버린다. 그런 거 전부 다 예언되어 있어요. 고통과 환난이. 근데 그때에 엘 라훔 여기 나왔어요. 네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다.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그렇게 막 결국 하나님의 목표는 흩어버리고 쫓아내고 이런 게 목표가 아니다. 그것들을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바르게 알고 깨닫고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하시려는 뜻이다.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는 다시 불러들이시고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 소리를 청종하게 하실 것이다. 지금 이곳에서도 이 나함으로 시작하잖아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예루살렘에 대해서 하나님의 정하신 이 위로의 때가 지금 열리고 있다. 그러면서 무엇으로 위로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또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이렇게 이 백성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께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게로 돌아서도록 하면서 위로하라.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이게 모든 사역의 중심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 이스라엘을 향하여 가지신 바 그 확실한 비전과 뜻이, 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되심을 바르게 알게 하시기 원하시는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것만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딱 서 있으면 저와 여러분은 항상 이 중심으로 주변으로만 흩어져 갔다가도 이 중심으로 다시 모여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역의 대상들, 북한이나 이스라엘이나 여러분 어느 것들도 다 이렇게 흩어진 것들을 이 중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그 길이 어떻게 나타나는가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어떻게 만나시는가? 여러분 이렇게 확실한 중심을 세우고 이 중심으로 계속 그와 같은 사역과 대상들을 이끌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심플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도 복잡한 때에는 이렇게 딱 중심을 딱 잡아버려요. 이 중심으로 지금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